피디님 와서 해봐.
아, 팔목이 너무 아파.
아니 이렇게는 할 수 있어.
이렇게?
모아서는 모아서는 힘이 돼. 나 밀고 되게 된다고 <laughs> 되는데 아니 얘 좀 말려줘요.
이렇게?
얘 좀 말려줘. 얘 뭐 한다는 거야. 나 너무 수치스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가 삼 탄으로 돌아온 윤투입니다. <laughs>
진짜 오랜만에 많이 기다리셨죠?
기다렸다고 해주세요.
네. <laughs> 일단 저희의 목표는 성공이 아닙니다.
그
<laughs> 저의 목표는 네, 포즈 성공이 아니고 그 과정, 성공해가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주면서 저는 일단 그동안 운동을 일절 하지 않았어요.
조회수를 모아라. 그쵸.
네.
어.
내가 원 때, 우리 원탄 때 막 다리 찢고 했잖아.
음.
근데 그거 지금 하나도 안 될걸? 지금 반에 반도 안 될걸? 내가 여기서 그때 막 숙이지 않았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것도 안 돼요. <laughs> 지금 안 돼요, 안 돼. 몸이 진짜 너무, 이거 진짜 이거는 예, 거짓이 아니고요.
네.
진짜 안 돼요. 여기서 안 돼요.
저는 그래도 요즘 발레 수업을 나가고 있긴 하거든요.
아, 나는 아, 전에 운동
이 주에 한 번 나가고 있어요. <laughs> 시간이 자꾸 안 맞아서 이 주에 한 번 나가고 있어서.
아, 내가 문제네. 나 지금 몸이 너무 굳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우리는.
아, 관절 나가는 거 아닌가 몰라.
그럼 더 좋고.
<laughs> 좋다고?
<laughs> 그럼 더 좋고.
자, 그럼 우리 첫 번째 동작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응, 빠밤.
도로롱 빠밤.
테이블.
어, 좋아요. 언니 잘 버텨야 돼, 알았지?
너의 의자가 될게.
나 빨리 올라갈게, 빨리.
아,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팔이, 팔이 나갈 것 같아.
팔이?
잠깐만.
그럼 다리를 먼저 올려볼까?
이렇게 할까? 팔을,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
다리를 먼저 올려볼까?
어.
다리를?
어.
올라가요? 하나, 둘, 셋.
아! 아, 하나, 둘, 셋.
어떤 다리 든 거야?
아,
어떤 다리 든 거야?
빨리 나 내려와. 됐어, 성공, 성공, 성공이라고. 내려와. 어, 어. 다리 드는 거였구나. 아, 그럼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가요, 언니? 간다.
어. 근데 여기서 다리를 어떻게 들지?
잠깐만.
어떻게 들어?
하나, 둘, 셋.
야, 어떻게 들어?
올라가서.
네가 다리를 못 들어.
아무튼 들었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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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 아, 아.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나 못 들어, 나 안 들어.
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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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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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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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어, 어, 어.
그래도 우리 되긴 됐네.
아,
성공했습니다.
아니, 얘가 너무 나보다 가벼워가지고 내가 얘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
아니 아니 아니야.
너 몇 킬로야?
지, 지금 응, 응.
아, 어, 어, 어?
응.
어, 나보다 그러네?
응. 저도 나가죠. 어, 요즘 좀 살이 쪄가지고 살이 좀 올랐어.
어, 어. 아, 이제 좀 늘었어, 우리가. 응.
그래도 할 때마다 느는 것 같아요.
맞아.
어, 그러면 난이도를 올려볼까요?
여기서 <laughs> 돌릴 게 있나?
될 것 같은데?
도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언니가 이 발, 이 손으로 내 발을 잡고 내가 언니 발을 잡고.
어, 어.
응. 가볼까요?
자.
자, 어우, 손목 아프다.
그래, 이거 아까도 나 엄청 주로 많이 될까?
어. 아, 이 발로 언, 언니 내 발을 잡아야 돼. 나는 이 발로 <laughs> 언니 발을 잡고.
이걸로? 이렇게 잡는다고? 팔로?
아, 아닌가? 내 발 있는데?
팔만 잡는 거지, 팔만.
어.
어.
그러고 언니 발 있는데 내 손이 있고.
어.
자, 올렸어요. 자, 나부터 올려. 다리 잡아줘요.
어.
자, 언니 다리 올려.
자. 된 건가요? 됐나요?
안 펴졌죠?
안 됐어요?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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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다리. 아, 몸이 왜 이렇게 자꾸 앞으로 쏠려?
아! 됐어요?
다리 앞, 앞으로 왜 자꾸 너무
됐어요? 됐나요? 됐나요? 안 됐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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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밀어.
왜? 왜?
아니, 이 팔 쪽팔려서 이 팔 자꾸 이렇게 뒤로 넘기니까 내가 중심이
어? 어? 내가? 아, 내가? 아. 안 돼, 안 돼. 장화면 보셨죠? 그 모델분들이 이 모래에 이렇게 의지 이렇게 뭐라 그러지?
파가지고 이제 뿌리를 박으셨다.
어, 예. 뿌리를 막으셔가지고 에이, 여기는 안 돼, 안 돼. 우리가 못하는 게 아니고, 예, 그런 것 같아요.
편집하다가 또 발견했을 수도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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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씨지로 이렇게 다리 쫙 찢어주세요, 그냥.
그치? 포토샵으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예, 예, 부탁드려요, 피디님.
자, 그럼 사 번 동작은 우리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사 번 동작 바로 가볼게요.
네.
사 번.
빠밤.
엉덩이는 안 붙어 있어. 근데 이 자세로 떠야 돼. 이 자세로 팔꿈치, 팔꿈치를 받치고 팔꿈치로 이렇게.
아, 잠깐만, 잠깐만. 팔 봐봐, 다시 봐봐. 헉, 이게 가능해? 아니, 맞아, 이해가 안 가. 잠깐만. 저게 사람 몸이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응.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 팔이 짧아서 그런가?
그게 아니야. 이게 이런 원리야. 내가 아까 했던 거지, 엑소시스트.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한 거야. 근데 내, 내가 내 이 팔 뒤로 네 다리를 잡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다리를 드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 안 돼, 지금. 허리 삐끗한 것 같아. 하나, 둘, 셋. 아, 안 돼, 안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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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밀어주고, 밀어주고. 안 돼, 안 돼. 올라와, 올라와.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돼. 안
우리 다 봐서 그럼 실패야. 이것도 실패야.
아, 이것도 실패다.
올라와.
하, 해서.
올라와. 다리 들어. 이 다리 들어.
야, 빨리 여기서 해, 빨리.
들어. 들어.
야, 빨리, 빨리.
아, 여기서 하라고 잠깐만.
야, 빨리. 야, 빨리. 야, 빨리.
됐어.
팔, 팔, 어디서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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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같아. 엄마 보고 싶어요.
아니에요. 저희는 마지막 동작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까지 해야지 집에 갈 수 있어요. 알겠죠?
아.
마지막 동작 보여주세요.
빠밤. 된다고 생각. 얘 뭐 하는 거야? 얘 좀 말려줘요. 얘 좀 말려줘. 얘 뭐 한다는 거야? 너 어떻게 하게 여기서 그래? 그래, 여기서 뭐 여기 다 했어.
올려! 올려!
이걸 내가 올려? 네가 올라가야지. 아, 뭘 올려? 올렸어. 그래, 올렸어.
나를, 나를 데리고 올려.
너를 어?
나를 데리고 올려.
나를 야, 머리 너 지금
됐어. 이걸 어떻게 올려?
너 자꾸 날개 잠깐만. 골반 야! 야, 이렇게 흔들리는데 뭘 이렇게 흔들리는데 아니 뭘 내가 여기를 봐봐 잡고
오뚝이야, 오뚝이, 오뚝이라 그래. 응. 아!
버틸 다리가 짧아가지고 몸이 내가 여기를 잡고 몸을 뒤집는 거야.
응.
여기를 잡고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응. 와, 이리 와, 이리 와. 골반 이리 와, 골반 이리 와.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한쪽씩 올려볼게.
네.
올려.
못 펴.
올라가, 이제 손 올라가, 여기 올라가.
야, 뭘 올라가 뭐? 야, 내려봐, 내려봐, 아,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아, 수치스러워. 나 너무 수치스러워. 아니, 이렇게는 할 수 있어.
이렇게?
모아서는 모아서는 힘이 돼 남이고 되게 된다고 되는데 이게 이렇게 가니까 문제야. 이게 안 된다고. 이게 벌려놓는 게. 는 될 것 같아. 모아서.
둘, 셋. 잠깐만.
야, 팔 너무 팔이 나갈 것 같아 언니 지금.
하나, 둘, 셋.
자, 그다음에 자, 가요. 자, 그다음에 자,
하나, 둘, 셋, 짠!
이렇게 윤투유의 요가 삼 탄이 끝났습니다. 오늘 어떻게 좀 컨디션 괜찮았나요?
말이라고 해?
<laughs> 저는 오늘 <clears throat> 어, 목이 막힌다. 저는 오늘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아, 저는 진짜 이 가연이 때문에 생명의 위협을 느꼈어요. 이 밑에 있는데 아, 머리가 자꾸 왔다 갔다 하고 나도 떨어질 것 같은데 이빨이 나갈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막 달려들어. 자기를 막 바치라고. 너무 힘들었어.
<laughs> 괜찮아요. 원래 이렇게 해야죠. 그쵸? 화이팅!
아, 예, 화이팅.
<laughs> 요렇게 오늘 요가 삼 탄은 마무리되는데요.
아,
또 사 탄은 또 더 재밌는 게 어, 사 탄은 정말 사탄의 사탄을 한번 사탄의 사탄을 한번 만들어 봐야죠 또.
사탄이요? 정말 사탄이네요. 예, 정말 사탄의 요가네요. 예. 아, 예.
그러려면 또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많은 분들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는 사탄의 사탄으로
정말 사 탄까지 우리가 찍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많이 봐주시면은
팍팍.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네.
인사. 안녕.